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일 년 일 독 평생. 오월 생활 미션은 현관에서 축복하기입니다. 현관에서 신발을 바로 놓으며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용서합니다. 가족들이 들어오며 복을 받고 나가며 복을 받도록 축복합니다. 멋져요. 예뻐요. 최고예요. 현관에서 축복하면 행복합니다.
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이천십구 년 오월 칠일 화요일 역대상 팔 장에서 십 장 말씀입니다. 팔 장 베냐민 지파의 족보, 구 장 포로 귀환자 명단, 십 장 사울 왕가의 몰락. 오늘 말씀 역대상 구 장 일 절 말씀입니다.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. 역대상 구 장 일 절 말씀. 아멘. 자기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사랑이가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님 구원의 확신 위에 내면을 재건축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오월 암송 구절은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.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말씀. 아멘.